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빠르게 네 수만에 이기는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 수만에 이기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뭐 마가 이쪽으로 나와서 공격을 하러 나가면은 최소는 예, 사가 뭐 가운데로 가겠죠? 어, 이거는 이것도 이길 수는 있겠지만 이거 시간이 좀 오래 걸리, 어, 오래 걸리겠습니다. 그래서 상대방 꼼짝 못하게 어떻게 해요? 예, 포를 이렇게 넘겨놓으면은 부동이 됐습니다. 그러면 쉽죠? 이제 마만 세 번 움직이면 됩니다. 하나, 둘, 아, 너무 간단하죠? 그래서 상대방을 일단 포로 이렇게 넘겨서 부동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마가 이렇게 세 번 뜨면은 네 수 만에 깔끔하게 외통이 되겠습니다.